자, 10개, 20개, 20개, 30개, 40개 이렇게 있을 때 얘네들을 A, B, C 3개의 통에 나눠 담는 것. 그리고 한 개당 80개 미만이 되려면 일단 나눠줄 수 있는 게 <clears throat> 3개, 1개, 빵개 이렇게 나눌 수 있는 이 조합. 그 다음에 2개, 2개, 빵개 나눌 수 있는 이 조합. 그 다음에 나눌 수 있는 게 2개, 1개, 1개 나눌 수 있는 이 조합. 이렇게 할게. 자, 근데 3개, 1개, 1개가 될 수 있는 게 이게 조금 세워야 되는 게 요렇게 있거든. 1, 10, 20, 30 묶고, 그 다음에 40 묶고, 그 다음에 빵개 이렇게 묶는 거하고, 그 다음에 10, 20, 40 이렇게 하고 30 하고, 그리고 빵개 이렇게 돼야지 통 한 개에 80개 미만이 되니까. 이거 말고는 80개 다 넘어버리더라고요. 일단 3개로 분류했잖아. 3개로 분류한 것들을 나눠 담아야지. 그러니까 이거를 요렇게 한 거를 다시 A통과 B통과 C통으로 나누어 담아야지. 근데 얘는 서로 구분할 수 없는 거니까 지금 여기 두 개에다가 곱하기 3개의 통에 나누어 담을 거니까 3 factorial 요렇게 해야겠네. 그러면 얘가 6, 2, 12, 12개. 그 다음에 2, 0 요렇게 하는 경우는 어떻게 해도 요렇게 묶거든 요렇게 묶거든 어떻게 해도 80개를 다 넘지는 않을 거거든. 그래서 저기 있는 4개 중에서 2개를 골라내고, 그 다음에 2개 중에서 2개를 골라내고, 일단 빵개, 그리고 총 3개인데 여기다가 여기까지 한 다음에 3개를 구분할 거지. A, B, C 3개를 할 거니까 3 factorial 해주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A와 B 요거 2개 2개씩 묶어는 거 구분 못하는 거잖아. 그래서 2 factorial 분의 1로 나눠줘야지. 그러면 4, 3, 2, 1 하니까 2, 3은 6, 얘가 6개. 그 다음에 2, 2C2는 1이고, 그 다음에 3 factorial 6, 2 factorial 분의 1, 얘가 이렇게 3이네. 6, 3, 얘는 18개. 그 다음에 또 2개, 1개, 1개. 그러면 4C2 곱하기 2C1 곱하기 1C1 요렇게 하는데 얘네들이 똑같지? 그래서 일단 얘를 가지고 또 3개로 나누, A, B, C 3개로 나누어 담아야지. A, B, C 요렇게 3개로 나누어 담을 거니까 3 factorial 해주는데 얘네들이 똑같으니까 곱하기 2 factorial 분의 1 요렇게 해줘야지. 그럼 4C2는 아까 여기서 했다시피 6개네. 2C1은 2개, 1 곱하기 3 factorial 6, 2 factorial 분의 1. 그러니까 얘가 얘랑 없어지고 얘는 그래서 36개.
얘네 둘이 더하면 20, 30개. 얘네 둘이 더하면 66개. 그래서 답 이렇게 66개. 이렇게 된다고.